아이고.
아, 저거 에임가님 트레예요. 무조건.
상대 메르시. 우와! 우와! 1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아, 젠야타.
아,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젠, 젠, 메, 메, 메.
저번에 본캐로 만났을 때 서열강이 오지게 당했는데.
와우! <laughs> 와우! 3메르시 이젠야타 축하드립니다. <laughs> 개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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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꿀띠.
뭐야, 이건 선택인데?
팀 컬러가
백스님 트레 하실?
보기 좋습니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아주 보기 좋아요.
백스님 트레 하실래요?
왜요? 님 트레 잘하신 것 같은데.
우리 팀도 볼까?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아, 나 에임가님 못 이겨.
오케이.
근데 솔직히.
뭐 에임 가셨어? 에임가 트레?
할걸요? 저 저번에 만나가지고 미러전에서 개 털렸는데.
치료 중이에요.
아, 나 저런 애들 상당히 까다로운데.
오버워치 같은 게임에서 다 빠르게 정치하려면은 빠른 타자는 필수죠. 기본적인 걸 말씀하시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아, 나 죽겠다.
오우,
미안.
강화 중.
아, 디바가 다시 올라오네.
오우야.
이거 윈스턴 못 잡거든요?
위도우 솔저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에임가님 위도우다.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
이거 뒤로 빠져봐요.
도와주세요.
오우야.
정면에 있거든요?
어디가
이거 정면, 그거 뭐냐. 화물 쪽으로 뛸 수 있어? 아, 이거 윈스턴 죽겠다.
어우야, 살리고 싶은데?
아파.
공격력 증폭.
불가능한 부분.
윈스턴 잔다.
윈스턴 안 깨울게.
의사가 필요한가?
아나필.
와, 부조화 개사기.
좀 낫네요.
아, 제발.
나선 로켓 데미지 봐라.
강화 중.
이거 마디도 한번 해볼게.
제가 뒷받침.
스르륵 스르륵 스르륵. 성공.
영웅은 죽지 않아요.
어디서 내릴까?
올라올 때까지 기다려야지. 어.
그럴까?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아나 컷.
뭐야?
달했습니다.
위도우 컷.
제가 여기 있어요.
나이스.
솔저 반피.
야, 덮치자.
필요합니다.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오. 오. 오오오오.
강화 중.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못 덮쳐, 이거? 야타 무는 중.
엄호해주세요.
야, 쏴! 송하나.
어디가 아프세요?
야타 컷.
제가 함께합니다.
나도 총 쏠래.
송하나 반피. 송하나 반피. 송하나 컷.
너 뭐하냐? 망치, 망치.
1부터 10으로 표현하자면
야, 위 예인갑 개.
망치, 망치.
존나 잘 써요. 진짜 농담 아니고.
핫!
우리
개꿀.
부활하는 것 봐.
싸워요.
<laughs> 부활 개느려.
오래 걸렸잖아.
제가 곁에 있어요.
아, 뭐야. 무빙 무엇. 화유 부착이었는데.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디바 안 올라오나 나한테? 올라오고 싶을 텐데.
적이 절 공격해요.
언제 오세요?
제가 왔어요.
그렇죠?
윈선 개피, 윈선 개피, 윈선 컷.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에임 다 컷.
말끔히
꼬리 살랑살랑.
나이스.
솔저 반대편 2층. 목표예요.
솔저 반피.
아 진짜 나한테 왜 그래?
오, 존나 아파, 씨.
얘 힐 라인 물고 있어. 아, 이걸 자?
말끔히 나았어요.
초월 빠졌다.
와, 개변태였다 방금.
누가 의사를 찾으셨나요?
저거 죽겠다. 어? 오.
윈선? 솔저 컷?
어?
제가 여기 있어요.
어?
의사가 필요한가요?
헛. 하, 꼬리 살랑살랑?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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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와우.
<clears throat> 왼쪽, 우리 1팩방 쪽에 윈선 있어요.
야.
공격력 증폭. 적을 쫓아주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나 이거 죽겠다.
윈선 컷.
싫어요? 밀타 가야 되나?
어?
미안, 미안, 미안. 너무 들어갔다.
아, 저거 원래 살려야 상대팀 빡치는데 못 살리네.
나 전남 가?
아쉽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아, 우리 디바님이 잘 견제해주고 있다,
지원
아파.
그래도.
그러니까.
됐다. 그러면은,
공격력을
헤이,
아, 이거
올려드리죠.
핫.
디바.
싫어요?
안 보이게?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좋아.
의사가 필요한가요?
위도 위치 좀.
공격력 증폭. 어디가 아프세요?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절 믿으세요.
화물, 트레, 화물, 트레 디바. 트레 반피, 트레 반피, 트레 개피. 컷.
치유의 물결, 가동.
해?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오케이, 오케이.
부활거리요? 그대로 걸려? 처음에 상향 한번 시켜줬던 걸로 기억하는데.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여기가 겐지네.
도와주세요.
윈선 개피.
공격력 증폭.
화물 비행기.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묘사 피일인데?
나한테 안 오나? 슬슬 나한테 빨려 들어올 때가 됐는데.
야타 컷.
나이스.
강화 중. 어디가 아프세요?
겐지 컷.
달려.
적이 절 공격해요.
뭐냐?
제가 왔어요.
가야지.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트레 컷.
무난.
야, 우리 백수님 잘 쏘시네. 부캐 몇 점이에요?
제가 보살펴드리죠.
저요?
예.
이렇게 이거랑 비슷한데?
아, 그래?
야, 앞에 버기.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아, 이게 안 붙어?
어?
오늘 부착 지리게 못하네, 나.
용검을 안 뽑는다고?
겐지 컷.
와, 에임갓 판단.
디바펑?
치유의 물결.
원래 이거 다 낚여야 되는데. 설마 아직도 용검이 안 찼다거나 그런 건가?
뒤에 윈스턴 비행기. 윈스턴 개피에요.
이게.
이건 안 낚일 수가 없었던 그런 건데.
비행기 안에 윈스턴 개피. 작은 팩 먹는다.
용검 안 쓰냐?
아, 잠만.
말끔히 치료해드릴.
아, 2층 위도우.
공중에서 써버리기.
영웅은 죽지 않아요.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위도우 컷.
나이스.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절 믿으세요.
윈스턴 컷.
영웅은 죽지 않아요.
탁.
이거 좋지 않나요?
야타 물어줄 수 있나?
강화 중.
아, 야타 못 맞췄다.
야타 컷.
나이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원래 아까 이게 수호천사가 빠지면 그거 질풍참으로 그대로 따라온 다음에 용검 딱 꺼내고 다음 수호천사 자르면 되거든요?
상대 위도우 궁.
내가 그거 용검 빼려고
아, 물렸다.
상대 위도우 훅 없거든요?
했는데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아,
상대도 위도우 없어.
사실 이거 아나를 살리기 위한 건 아니고
하나.
우리 아나 없어.
초월 빠지고.
<laughs> 원래 살리기 위한 건 아니고 나 도망가는 동안 시간 버티려고 힐 준 거거든요?
윈스턴 부착. 메르시 컷.
겐지 개피, 겐지 개피.
방해받지 않고 일하고 싶은
야타 개피. 아, 나 죽었다.
겐지 반피.
이거 살리면 기분 좋겠다.
야타도 개피야, 이거.
아이고, 야타 못 먹었다.
아이고, 이거 살린 이유,
영웅은 죽지 않아요.
빼야 되나?
제가 나가는 동안, 가는 동안 시간을 버려야 돼요.
아, 이거 우리 위도우 케어 줘야 돼.
겐지 개피, 겐지 개피.
안 죽나?
공격력을 높여드리.
아, 이거 못 잡았다.
에반데?
우리 라인 이거 꼬였다.
안 죽은 거 좀 아쉬운데?
겐지 컷, 겐지 컷.
라인이 이거 윈스턴 꺼내야 돼.
밀어붙여요.
라인이 이거 윈스턴 꺼내야 돼. 지금 라인 너무 쓸모가 없어.
오, 죽었다.
아, 야타 뭐야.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아, 위도우 잡는 건데, 방금.
핫, 핫, 핫.
공격받고 있어요. 의사가 필요한가요?
가자. 출발, 출발, 출발.
강화 중.
야타, 야타, 야타 필.
야타 반피, 야타 개피, 야타 개피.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필인데? 메르시 컷.
나이스.
위도우 반피.
제가 곁에 있어요.
공buff 80%짜리.
<clears throat> 이거 뒤에 윈스턴 자는데 이거 볼 수 있나?
공격력을
하나, 둘, 셋.
어시 먹어야 돼. 나이스.
머리가 안 맞네.
어디가 아프세요?
사실 경쟁전에서 제일 중요한 건
오른쪽 겐지?
여기.
OP점 지지에 나오는 스탯 올리는 거죠.
갑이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이번에 상대 위도우 물러 갈 테니까 우리 메르시 프리 힐 상황 한번 만들어보자.
윈스턴? 윈스턴 뛰었어요?
오우야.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용검. 아까 딱 말했던 그 상황 그대로 나오죠?
아, 겐지 반피.
영웅은 죽지.
여기서 생각을 해야 돼요. 저는 원숭이 한 번 더 살리겠습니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어? 잠깐만, 힐량이 너무 높은데?
나이스.
부활 못 쓰겠다.
숨어.
겐지 커.
가. <laughs> 에이.
메르시 필. 나 메르시 필인데.
통수다 임마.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위도우 커.
야, 이거 못하나? 메르시 부활 다 빠졌거든요, 이거.
공격력.
야야야, 디바야 안 터지냐 너?
메르시 겐지 없다. 메르시 봐줘요. 야, 상대 위도우 트레로 바꿔서 뛰어와.
와, 디바 안 터지네? 승률 조작해야 되는데 뭘로 하지?
디바 붙여. 디바 로봇 개피야. 포커싱 안 되나?
아, 현대의학은 참 놀라워요.
이거 비빌 때 메르시 너무 쓰레기야.
우리 세계는 지킬 가치가 있어요.
아, 나이스.
아, 뭐야. 야타 컷인데. 살렸다.
살렸다.
아! 밀렸잖아.
아이고.
까비.
괜찮, 괜찮.
까비. 아까 아나 살릴 때 딱 봤어요? 존재감 숨기고 스르륵 나와서 윈스턴이 어? 하는 순간 살려버리기. 크. 좋았다. 뿌듯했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나 지금 에인갓 방송 보고 있는데 에인갓 위도우 했음.
공격력 증폭.
<clears throat> 에임과 위도우요?
제가 함께합니다.
에인갓 위도우에 솔저 넣고 윈디 메르시.
방플 에반네. 방플 오방댕.
그냥
의사가 필요한가요?
아니, 어차피 보면 알게 될 것들. 우리 이거 내가 알려준다고 조합 바꿀 거 아니잖아.
<laughs> 에?
절 믿으세요. 공격력 좋아 보이는군요, 겐지.
그럼 왜 알려줬어요? 왜 알려줬어요?
그냥 알려줬는데?
그렇구만. 이겨보죠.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파이팅.
SIP님,
네.
앞으로 메르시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메르시 사기인데. 아, 근데 모이라가 나와야 돼.
제가 곁에 있어요.
모이라 나오면 안 쓸 듯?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쓸 사람만 쓸 듯? 모이라가 재밌어서. 지금 힐러가 너무 적어.
와!
위도우 커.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나이스! 아, 뭐야, SIP님이었어?
제가 여기 있어요.
솔저 반피, 솔저 개피, 솔저 개피.
이거 솔저 피일인데 내가 못 빠지러 들어간다.
제가 보살펴드리죠.
너무 멀어. 일품탑 들어갈 거리가 아니다.
오우야, 오우야.
공격력 증폭.
위도 어디야? 위도 위치 좀.
지원군이
위도우 반대편 2층.
2층이야?
도와주세요.
오케이.
야, 얼굴 볼 때마다 그냥 뒤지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아, 야타 반피 왼쪽 뚜뚜빵.
오, 성공, 성공, 성공.
부조화 때문에.
이야. 좋구요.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나이스 부활.
뿌듯하고요.
위도우 불러 갈 수 있음?
어디가
아, 제발. 아, 제발. 야타, 야타. 야타 왼쪽.
적이 절 공격해요.
아, 솔저, 솔저, 솔저.
어, 제발 이거 내반데?
윈스턴 개피, 윈스턴 커.
아, 딜교환을 너무 오래 했는데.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우리 다시 싸워요.
어, 이거 에반데?
뿅. 뿅뿅뿅뿅뿅뿅뿅뿅. 뿅뿅뿅뿅뿅뿅. 아, 목표다. 조졌다. 아!
아, 솔저 방 안에서 궁 썼다.
눈갱.
메르시 잘랐는데 좀 힘들겠지?
<laughs>
눈갱 좋았다.
뭐야, 우리 백스 에임과 서열 중 몇 번째야?
제가 보살펴드리죠.
야, 배그하고 오니까 에임 안 좋아진다. 이래서 배그하지 말라는 거구나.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윈스턴, 나 물렸다. 윈스턴 앞에. 뒤에 케어 되나?
사실 에임은 별로 안 좋았지.
오케이, thank you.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윈스턴?
치료를 시작할게요.
아, 야, 야, 깨우면 아프다 좀.
도와주세요.
아, 이거 앞에, 씨, 야타가 자꾸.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이거 아나님 뻥 얼마 남았죠?
제가 여기 있어요.
오, 야, 너무 나댔어.
좀 기다릴게 그러면.
와, 방금 메르시 실력 3200점.
어, 이거 자폭 안 써도 되는데.
깨끗이 나았어요.
위도우 살리겠다.
의사가 필요한가요?
아, 이게 어그로 핑퐁 하려고 괜히 나갔네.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가속도까진 쓰면 안 됐었는데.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아,
엄호해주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못 뚫는 각인데?
절 믿으세요.
이거 아나님 어디야?
아, 디바한테 물렸다.
딜교환을 너무 오래 해서 상대가 너무 좋다, 상황이. 한방. 썩톡 한방.
야타 초월?
<laughs> 허공 칼질이 너무 많은데? 아, 뭐야?
예, 윈스턴 있어요, 2층에.
아니,
위도우 어디야? 위도우 어디야?
또 정면 2층.
근데 왜 아까 허공에서 파닥파닥거리고 있었지?
위도 개피.
컷.
나이스.
나 1등 하겠다.
모두 함께
오, 목표! 오! 메르시 반피.
보잉 보잉.
아, 에임가 씨.
공격력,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이제 어디로 가?
서둘러요. 우린 할 수 있어요.
메르시 컷, 메르시 컷.
공격력.
오우야.
정하고 하자. 어디로 갈까?
야타 반피, 야타 컷.
이거 채워주면은 공차겠다 이거.
솔저 개피, 솔저
아,
당신의 능력이
컷.
위도우 필인데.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아, 이거 못 미나?
뒤에 디바, 디바 개피, 디바 개피. 디바 컷. 송하나 컷.
아퍼.
뒤에 윈스턴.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말끔히 치료해드리죠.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머리 맞췄어. 나이스.
나이스.
강화 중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하이요. 오라이 오라이. 와, 씨발, 지린다.
위도우 비행기 위.
<laughs> 개귀여워.
공격력 증폭.
어, 야.
어디가 아프세요?
어떻게 해?
적을 쫓아주세요.
아, 제발 뒤에 디바.
아싸. 디바 멍청이.
디발벤, 디발벤, 디발벤. 나이스.
도와주세요. 이거 좋지 않네요. 치유의 물결 가동.
싹둑 싹둑.
제가 함께합니다.
나이스.
에?
어디가 아프세요?
아, 이게 자폭?
와, 뭐야, 뭐야, 실화야?
에? 욕심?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실화야?
누가 의사를 찾으셨나요?
이렇게 어떻게 맞췄지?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부활하고 싶은데.
화물 정리 좀.
디바 개피.
아, 나 이거, 잠깐만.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아, 나 발키리 써야 되네.
제가 보살펴드리죠. 저 불 붙었어요.
잘 가고.
솔저 개피, 솔저 개피. 나이스.
우리 다시 싸워요.
부활 안 써도 됐는데, 그러니까 원래 빨대가 더 빨리 들어갈 수 있었는데 실수한 건데 한타는 상관이 없었어.
절 믿으세요. 강화 중. 의사가 필요한가요?
아나의 킬뎃이 망가졌을 뿐.
앵가 필.
공격력 증폭.
앵가 뒤돌았어요. 뒤에 계속 있어. 예.
어디가 아프세요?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올라가고 싶은데?
메이가 개피. 컷.
나이스.
본때를 보여주세요.
위도우 컷.
강화 중.
나이스.
치료를 시작할게요.
메르시 컷. 뭐야, 윈스턴 컷.
오우야, 우리 팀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잘한다.
의사가 필요한가요?
에미가 컷.
모두 함께 싸웁시다.
메르시 컷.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제가 보살펴드리죠.
<laughs> 전환.
디바라 모펑. 이거 나 힐 가능?
송하나 개피.
증폭.
에이, 발캐리.
에임각 개피. 에임각 하는데.
지키겠어요.
나이스.
치유의 물결, 가동.
메이 메이 메이.
메이 개피.
잘했어요.
개꿀 캐릭이잖아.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메이 컷. 나이스.
와우, 지렸다.
메르시 쓸만한가요? 네. 똑같아. 모이라가 나와야 알아. 네? 네. 아, 저 시청자랑 놀고 있어서 바빠요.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실망이 커요.
말 걸지 마세요.
당신의 능력이
바쁘니까.
<laughs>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아시겠어요?
아, 저도 시청자 중 한 명이 아닐 거라는 생각을 안 해보셨어요?
제가 왔어요.
채팅창이랑 놀고 있거든요. 바쁘니까 말 걸지 마세요.
지금 채팅창 갑니다.
공격력 증폭.
트위치 없는데?
아니, 게임 집중하셔야죠.
제가 곁에 있어요.
항상 집중하고 있죠.
뭔 방송이에요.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치유의 물결, 가동.
한 번 더 나왔구나.
아, 에임각 또 위도우 할 거 할라나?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아마 하지 않을까 싶은데.
어디가 아프세요?
모이라 본서 패치 됐는데 원래 신캐는 일주일 뒤인가? 2주 뒤에 할 수 있을걸요? 일주 뒤인 것 같은데.
아, 나 박제당하는 거 아니야? 예.
도도도도도.
뭐야, 위도우 어디야?
예.
위도우 어디야? 오케이.
근데 아까부터 위도우 제 클라리에가 하던데?
강화 중. 치유의 물결, 가동.
2층에 디바? 위도우 정면 1층.
치료를 시작.
와, 잠만.
오우야. 폴짝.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밑에 지하에 위도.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응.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뒤로 빠져, 뒤로 빠져.
뭐야, 여기 야타 있어.
제가 여기 있어요.
아, 이거 나 죽는데? 아.
야타 한대, 야타 머리 한대. 아, 이거 왜 안 죽지?
증폭.
깨지가 아니었나?
저격수예요.
재웠어. 힐 좀, 힐 좀.
도와주세요.
이거 화물부터 정리해야 돼, 화물부터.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솔저, 솔저 프리 힐. 프리 딜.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윈터 힐 밴.
말끔히 치료해드리죠.
위도우 어디야?
당신이 필요합니다.
위도, 위도 화물에 대놓고, 화물에 대놓고.
위도우 커. 윈스턴 머리 한대, 윈스턴 머리 한대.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솔저 컷.
보살펴드리죠. 지원.
아, 죽는다 이거. 나이스.
아,
윈스턴 컷.
통갈.
저 불 붙었어요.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타다다다다다다.
메르시 개피, 메르시 개피, 메르시 개피, 솔저 개피, 솔저 개피, 솔저 컷. 메르시 개피. 나이스.
좋았다.
아,
보셨어요?
오랜만에 하니까 진짜 못하겠다.
쩔었죠? 키보드 소리요.
공수 변경.
키보드 소리 다들 들으셨어요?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쩔었죠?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하, 입으로 다 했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아, 근데 입으로 너무 많이 해서 이거 막판 할게요. 너무 힘드네요.
공격력 증폭.
아니, 에반데? 아, <coughs> 막힌 거 봐.
절 믿으세요.
솔직히 아까 긴장감 쩔었다. 인정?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야, 메이 있다, 메이 있다.
적을 쫓아주세요. 제가 함께합니다. 공격력 증폭.
야, 다 컷.
나이스.
와, 야, 뭐야?
의사가
뭐야?
오우야.
필요한가요?
에이, 공중에서
영웅은 죽지 않아요.
나이스 부활.
제가 여기 있어요.
메이 정면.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메이 벽 개꿀이고요.
랭가 필.
지원이 필요합니다.
털 받아요.
오, 궁이야 궁.
의사가 필요한가요?
자폭에 들어가 버리기.
계속 움직입시다.
메르시 반피.
스르륵 스르륵 스르륵.
도와주세요.
저 지금 딜라인 다 터지는 중.
모두 함께 싸웁시다.
어, 뭐야.
다시 가요, 다시 가요.
발키리 뺐다.
뽕 있거든.
제가 보살펴드리죠.
저 발키리 있어요. 저 미드?
겐지님 공략?
85%.
이렇게 빨리 채워봐요.
아, 나 이거 뒤에 갇혔어.
공격력을 올려드리.
좆됐어.
아니야.
죽어도 죽어도 돼.
에바.
좆됐어요.
겐지님, 2층에서 가실 거예요?
<clears throat> 위도 빼야겠다.
그래서 굳이 안 가도 돼.
됐어, 됐어, 됐어!
공격력 증폭.
나이스.
가서, 가서.
아, 우리 메카 터졌다, 근데.
너 뻥 줄 수 있어?
겐지님 언제 가실?
뻥 줄 수 있어?
아, 네네네네네네.
말끔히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가자. 한 방이야, 한 방이야.
아,
그냥 썰면 돼. 한 방이야, 그냥.
Heal ban, heal ban, heal ban.
톡! 톡 안 돼?
야, 여기 메르시.
안 죽어?
안 돼, 안 돼, 안 돼.
메르시, 화물에 메르시.
아.
괜찮아. 한 번 더 기회 드릴게요. 기다려보세요.
힐 밴 다시 넣어줄게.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 힐 밴 못 넣었다.
야타필.
야, 진짜. 에바야. 아, 메르시.
오우야.
아, 에반데.
아! 아!
아, 이거 내가 너무 쌌다. 이 뽕검에 공버프 들어왔는데, 아.
아!
현대의학의 힘이란 치유의 물결 가동.
아.
아! 질 수도 있죠. 수고하셨습니다.